안녕하세요. 세은맘입니다. 이번 영상은 염소모자 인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머리, 모자, 몸통은 기초편의 패턴이랑 동일한 방법으로 뜨면 되겠고요. 여기 뿌리는 6코씩 16단까지 떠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뿌리 안에 굽힐 수 있는 끈을 넣어주면 되겠고요. 귀와 꽃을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머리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염소 뿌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운색이 촬영상 잘 안 보이므로 이 색으로 떠보도록 할게요. 먼저 링을 만들어주고 링 안에 짧은뜨기 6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코를 뜬 다음 실을 당겨주세요. 염소 뿌리는 이렇게 6코가 되겠는데요. 1단부터 총 16단까지 있는데요. 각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떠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빼뜨기 없이 바로 여기 첫 코에 2단을 시작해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바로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도 또 하나, 각 코에 하나씩 이 실은 뒤에 감아서 몇 코를 떴기 때문에 잘라줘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서 납작하게 접어준 다음 이렇게 한 코씩 떠주면 좀 편할 겁니다. 이렇게 각 코에 한 코씩 16단까지 떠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16단까지 완성한 다음 고정할 수 있는 이런 고정끈을 여기 안에 넣어주겠습니다. 다음은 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링을 만들어 준 다음 링 안에 짧은뜨기 6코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코를 뜬 다음 실을 당겨주세요. 다음 여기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겠습니다. 빼뜨기. 다음 사슬 하나를 만들어주세요. 다음 2단, 2단은 각 코에 짧은뜨기 2코씩 떠주겠습니다. 빼뜨기 했던 자리에 다시 넣어서 하나, 둘, 또 하나, 둘, 이렇게 각 코에 2코씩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러면 총 12코가 되겠죠? 여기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다시 사슬 하나. 이번에는 3단. 3단은 짧은뜨기 하나, 늘려뜨기 하나, 1, 2, 1, 2 이런 패턴으로 반복해서 끝까지 떠주면 되겠습니다. 빼뜨기 했던 자리에 하나, 두 번째 코에 두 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 코 뜨고 늘려뜨기 한 번 떠주고, 하나, 하나, 둘. 이렇게 한 코 뜨고 그 다음 코에는 두 코 떠주고 1, 2, 1, 2. 마지막 코는 두 코로 끝납니다. 이러면 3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여기 첫 코에 또 빼뜨기를 해주세요. 이러면 귀가 완성되었습니다. 빼뜨기. 실을 길게 남겨주고 잘라주세요. 다음 돗바늘로 이어줄 겁니다.
이렇게 고정하는 낀을 여기 길이만큼, 뿌리 길이만큼 잘라서 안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달아주는 위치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 앞에 두 단을 내놓고 그 다음에 두 코를 잡아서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앞뒤로
나머지 실은 여기 안에 숨겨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귀를 달아줄 건데요. 여기 끝부분을 양쪽 오므려 주겠습니다.
오므려준 다음 여기 옆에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머리 위에 달 꽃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링을 만들어주고 링 안에 짧은뜨기 5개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를 만든 다음 실을 당겨주세요. 다음 여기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다음 사슬 2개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하나, 둘. 사슬 2개를 만들어 준 다음 빼뜨기 했던 이 자리에 한길 긴뜨기 2개를 만들어 줍니다. 실을 걸어서 앞에 두 코를 먼저 빼준 다음 다시 하나, 다시 또 하나 더 앞에 두 코를 걸어서 한길 긴뜨기를 두 코 만들어 준 다음 똑같은 자리에 빼뜨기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빼뜨기.
빼뜨기. 이러면 꽃잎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또 다시 사슬 하나, 둘, 다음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만들어 줍니다. 한길 긴뜨기 두 코, 하나, 다시 또 그 자리에 둘, 한길 긴뜨기 두 코를 만들어 준 다음 똑같은 자리에 빼뜨기를 하나를 해줍니다. 이러면 두 번째 프릴이 완성되었습니다. 또 다시 사슬 두 개, 하나, 둘, 다음 실을 걸어서 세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다시 또 코를 걸어서 똑같은 자리에 한길 긴뜨기 이번에 둘, 다음 이 자리에 빼뜨기. 이러면 꽃잎 3개가 완성되었습니다. 다시 또 하나, 둘, 사슬 2개, 실을 걸어서 한길 긴뜨기, 앞에 두 코만 빼주고 또 두 코, 다시 코를 걸어서 앞에 두 코, 두 코, 그 자리에 빼뜨기, 마지막 하나, 하나, 둘, 실을 걸어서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만들어주고 빼뜨기, 빼뜨기. 다음 사슬 하나로 마무리를 해주세요. 사슬 하나로 마무리를 한 다음 실을 길게 남기고 잘라주세요.